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가르치는 수학학원, 영어학원, 선생님도 매월 시험보는 학원으로 유명한 목동 길벗 아카데미 학원을 소개합니다. 길벗 아카데미가 왜 좋은 학원일까요? 왜 15년간 목동의 학생들이 길벗 아카데미를 찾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길벗 아카데미 정무원장 노민주입니다. 지금부터 길벗 아카데미만의 특별한 프로그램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특별한 프로그램, 강사평가입니다. 길벗은 대한민국에서 하나밖에 없는 선생님도 매월 시험보는 학원인데요. 길벗에서 강의하려면 먼저 입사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입사시험에 합격한 이후라도 매월 전문가들 앞에서 공개 시험을 치르고 공개 강의를 진행합니다. 길벗의 강사평가는 다른 학원에서 진행하는 설문지를 통한 평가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출제된 문제의 난이도, 출제 빈도, 출제 경향 등을 분석하고 등급을 설정하여 레벨별로 수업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점검받는데, 학생처럼 매월 시험을 치르고 교재 준비를 점검받고 레벨에 맞는 강의를 하고, 이를 통해서 강의실에서 학생들에게 이해하기 쉬운 강의를 제공합니다. 더불어 단기간에 학생들의 성적도 향상시킵니다. 이것이 15년차 길벗 아카데미가 강사평가를 고집하는 이유입니다. 길벗 아카데미만의 특별한 두 번째 제도입니다. 길벗 아카데미는 15년차 교무회를 통해서 길벗 교직원들의 지성, 인성, 그리고 교수법을 습득시키기 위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성적을 잡아줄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부여할 것인가? 어떻게 동기부여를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학생들에게 포기하지 않는 끈기를 길러줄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사회 예절과 규범을 지키게 할 것인가? 이런 많은 것들을 함께 고민하고 배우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다른 학원에서는 수업 전 5분 전, 10분 전 출근하지만 저희 길벗 아카데미에서는 최소 2시간 전에 출근해서 이러한 교무회 시간을 갖고 미리 준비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길벗 아카데미에 있는 세 번째 특별한 프로그램, 길벗 아카데미에서는 15년차 이렇게 강의하고 있습니다. 수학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강의실에서 선생님과 함께 강의를 받고 그날 배운 문제들에 대해서 질문하고 복습할 수 있도록 별도의 문제풀이 학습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풀이 학습실에서는 길벗 공식 암기 비법서를 통해서 선행, 후행, 현행 이렇게 세 가지 과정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쉽게 공부하는 방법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풀이 학습실에서는 검증받은 선생님을 배치하여 자유롭게 질의응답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영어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단어는 영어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영어 어휘학습실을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데 길벗에서 제작한 24종의 길벗 워드북을 5분 암기 1분 테스트라는 길벗만의 독특한 어휘 암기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루에 200단어씩 암기하게 하고 있습니다. 단어를 필수적으로 예습, 복습시켜서 수업에 임하게 함으로써 아이들이 수업 이해도를 높일 수 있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더불어 영단어 경시대회를 매년 2회 실시함으로써 단어 암기에 동기부여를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길벗 아카데미의 특별한 프로그램 네 번째입니다. 길벗 아카데미에서는 티칭과 코칭을 분리하여 15년차 운영하고 있는데요. 강의를 하고 있는 강사부, 그리고 상담을 담당하는 상담부, 강사부를 티칭, 그리고 상담부를 코칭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상담부에서는 진로 상담, 입시 상담, 교우관계 상담, 가정 고민 상담 등 학생들로 하여금 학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마인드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길벗 아카데미는 15년차 지식기부를 하고 있는 학원입니다. 길벗은 네이버 종합포털 사이트 지식인의 수학, 영어 전문 지식 파트너로서 매일 올라오는 문제들을 실명으로 문제풀이를 해주고 있는 검증받은 지식 전문가 집단이기도 합니다. 인터넷의 문제들을 실명을 공개하고 풀이해줌으로써 문제들의 진위와 품질을 보증하고 있으며 인터넷상에서의 실명 공개는 능력의 검증 없이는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사항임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길벗 아카데미에는 준비된 선생님, 시험 점수를 잡아줄 수 있는 특별한 프로그램들이 있으며 길벗 아카데미 교직원 모두는 열과 성의를 다해서 학생들을 가르칠 것입니다. 단단하지만 작은 약속, 눈에 보이는 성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